삼 일차 아침이 밝았는데 아, 침대에서 일어나는 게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. 아, 죽을 것 같아. 그리고 뭔가 무게가 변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야. 자, 우와! 칠십팔 점 삼 킬로그램 미쳤어요. 십 분 전에 비타민을 세 개 먹습니다. 라이프 익스텐션의 뚜퍼데이 따블렛. 캡슐보다 좀 싸가지고 샀는데 냄새가 좀 나요. 먹다 보니까 뭐 그런갑다 하고. 이거는 메가트루 파워는 아니고 통만 쓰고 있고, 뉴트리코사의 타우린 천 밀리그램짜리 캡슐. 요놈 새끼랑 똑같은 게 아니에요. 통이야. 이거 타우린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거든. 아, 눈이 막 떨려가지고 칼슘, 마그네슘이 같이 들어있는 캡슐인데 해외 배송이라 다 터져가지고 아주 난리 브루스를 찾아있어. 요거는 미치고 싶을 때 먹는 노 익스플루드. 아주 간혹가다 먹는데 이거 먹는 날은 진짜 뒤지는 거야. 아, 근데 출근하기 너무 귀찮아. 오늘의 한 끼는 바로 딴딴따단딴. 나 이제 칠십팔 킬로그램인데 빅맥 하나 정도 괜찮잖아. <laughs> 너무 행복해. 아, 진짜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배가 고파. 아, 미쳐버릴 것 같아. 아, 일단 저는 맥도날드에서 뭘 시키면은 무조건 감튀를 먼저 먹습니다. 이거 빼서. 음, 음, 너무 좋아. 이래 먹다 뻑뻑해. 그럴 때 바로 이 케첩. 아, 아니 솔직히 이렇게 배고플 수가 있나? 아, 진짜 너무 배고프다. 와, 분명 내가 감자튀김을 다 먹었거든? 사실 저는 더블 불고기 버거를 좋아하는데 조금이라도 양이 더 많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 빅맥을 주문했습니다. 아, 근데 빅맥도 작은 것 같아. 왜 이렇게 작지? 쌀데기 없는 종이 쪼가리 있는 것들은 압축시키면 먹기가 훨씬 수월한 거. 묻어도 좋아. 아, 음, 이거 맘 먹으면 세이컷도 되겠다. 근데 아껴 먹어야겠다. 음. 제로 사이다랑 콜라랑 느낌이 또 달라. 콜라 맛있어. 두 입밖에 안 남았어. 음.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. 촬영 시간 사 분 삼십 초. <laughs> 아, 원래 가게 오면은 우리 애들 밥부터 주고 커피를 타는데, 아, 오늘 배고파서 햄버거부터 먹어버렸네. 커피를 그대로 샤라락. 일단 지금 좀 배가 불러가지고 포만감이 좀 있어서 굉장히 행복해요. 자, 이 그대로 얼음을 대여섯 개. Oh my god. 어떻게 안 지워져. 아! 초심이 오와 열. 마지막 라스트 서비스. 그대로 가져가서 졸졸졸졸졸졸졸졸졸졸졸졸 됐어. 리필. 다이소에서 이거 천 원인가 파는데 개 좋아 진짜. 얼음 딱 다섯 개 개꿀. 오늘도 어김없이 밤 일곱 시 오십 분이 됐어요. 생각해보니까 이게 몇 개 나왔더라고. 옛날에 다이어트 할 때 먹었던 건데 뭐 비타민, 미네랄 뭐 이것저것 막 들어있는데 요놈 새끼가 구십오 칼로리야. 단백질도 들어가 있을 건데 뭐 아무튼 옛날에 이거 좀 먹으니까 든든했어요. 어, 든든. 이게 일단 근데 되게 맛있어. 이거 요놈 새끼 그대로 딱 이렇게 따르고 물에 먹으면 별로거든. 근데 이거는 우유에 타 먹잖아. 그러면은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. 그래, 프로틴도 이백 칼로리인데 물론 얘가 좀 지방이 좀 있다고 들었거든요. 얘가 더 낫네. 단백질은 어차피 집에 가면은 프로틴 또 먹어야 되고 닭가슴살 먹어야 되고 요놈이 뭐 비타민도 들어있고 뭐 어쩌니 저쩌니 막 들어있어. 하여간에 요놈이 맛있대. 맨날 똑같은 것만 먹으면 죽지. 어느 정도 약간 변화를 줘야지 이렇게 버티지. 그러면서 오늘 딱 삼 일차야. <laughs> 삼 일차에 변화를 줘야 된다고 하고 있다 진짜. 에이, 조금 건강한 제티 아니야 이건 뭐. 아, 먹으니까 기억났다. 초코 맛이 좀 나는데 미숫가루 맛이야. 약간 미숫가루 같이 약간 좀 텁텁함? 약간 포만감이 조금 있고 조금 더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? 느낌적인 느낌. 음, 어, 미숫가루 느낌이 좀 나. 근데 초코 맛이 나. 근데 또 초코 맛이 또 완전 진하지도 않아. 약간 짝퉁 초코 맛 있잖아. 진짜 진한 초코 맛 아니고. 운동 갈 준비해야지. 비씨에이에이 요놈새끼 효과가 있는지 솔직히 모르겠거든. 심적으로 약간 뭔가 회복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 그래서 항상 한 스푼씩 타갑니다. 그리고 일단 운동하다가 달달하니 맛있어. 효과가 있으니까 뭐 계속 잘 팔리겠지. 그대로 섞어가지고 그대로 끝이야. 옷 갈아입고 출발해야지. 자, 오늘도 운동을 열심히 하고 왔는데 아, 몸에 힘이 없어. 진짜 너무 힘들다. 아, 근육통은 이미 다 끝났고 그냥 그 막 날 샜을 때 그런 느낌이야. 몸에 막 힘이 하나도 없어. 아, 배고파서 그러나. 평상시로 그대로 힘 전혀 안 줬어요. 이거 언제 빠지지? 최대한 내밀었을 때 배가 좀 덜 나와, 예전에 비해서. 나 최대한 내밀면 막 이렇게 튀어나왔었거든? 최대한 넣었을 때 왜 더 안 들어가냐? 더 안 들어가. 씻어야지. 어디 봅시다.
어우, 칠십팔 점 일 킬로그램. 닭가슴살 안심 데자뷰 같아. 아, 오늘은 좀 찌깐한 놈 하나랑 그대로. 오늘도 살기 위해서 닭가슴살을 세팅했고요. 오늘은 좀 바삭하게 약간 튀긴 느낌으로 여러 개 준비를 했고요. 아, 좋아. 음, 너무 맛없다. 그래도 이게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버티는 원동력이라 해야 될까? 아, 근데 진짜 맛없어. 아, 이게 바싹 익히니까 진짜 뻑뻑하다. 와우, 놀라울 정도로 빡빡해. 음. 근데 닭가슴이랑 안심이랑 맛이 똑같은 것 같아. 둘 다 뻑뻑해. 뭐 안심은 좀 더 쫄깃하고 뭐 어쩌네 저쩌네 하던데 아니야. 아, 아 아까 맥도날드 감튀 진짜 맛있었는데, 아, 이건 그 맛이 아니겠지. 음, 이거 아니야. 입안이 마르는 느낌이야. 바싹 익히니까 개뻑뻑하다. 와, 삼겹살 이런 식으로 바삭하게 이렇게 구워버리면은 개뻑뻑하잖아. 근데 얘는 기름도 없고 그냥 뭐 진짜 이렇게 살아야 되나? 아, 먹고 살라고 돈 버는 거잖아. 아, 근데 이거는 진짜 아. 일단 어제 새벽에 랭킹닭컴 그 막 검색 엄청 했어. 뭔가 다르대. 닭가슴살이 다 똑같은 닭가슴살일 건데 뭐 요즘 기술이 좋대. 하여간에 뭐 촉촉하고 뭐 맛있대. 하여간 뭐 세트 두 개 시켰어. 내일은 그래도 한 개는 나을 거야. 그거 맛있잖아? 버리자니 아깝고 먹자니 존나 맛없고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 하여간에 내일 올 랭킹닭컴에서 온 닭가슴살이 졸라 맛있기를 기도하면서 계속 먹고 있어 그냥. 아. 음. 음. 아, 이거라도 먹어야지. 아, 입에 침이 없어 지금. 말도 안 나와. 아, 와. 아, 좀 살 것 같아. 클리어. 그리고 오늘은 이거 하나 먹어야 돼. 아니, 이게 진작 사놓은 건데 유통기한이 시월 십팔일이야. 오늘이 이십칠일인가 팔일인데 오늘 안 먹으면 이거 버려야 돼. 어쩔 수 없어. 이건 다이어트 전에 사놓은 거라. 그래서 아까 닭가슴살 쬐깐한 거 고른 거야. 백사십오 칼로리. 이 정도는 먹어도 괜찮잖아. 쥐 모이만큼 들어있어. 이거 진짜 한 입 딱 털어면 없어. 요런 느낌으로다가 아우, 행복하다. 음, 아, 첵스 초코가 이런 맛이 난다고? 아, 생각해보니까 나 근 삼 일 동안 단 걸 먹어본 적이 없네. 뭐 단 걸 해봤자 나랑드 사이다, 뭐 단백질, 이상한 거, 뭐 다이어트 쉐이크. 아, 첵스 초코 세 개밖에 안 남았어. 아, 어떡해. 이게 배는 고프지만 그 소소한 행복이 있네. 아, 좋다. 음. 그리고 이따가 단백질 쉐이크 안 먹으면 돼. 그럼 딱이네. 단백질 쉐이크가 저거 우유 백 칼로리에다가 또 얼마일까? 한 이백 되잖아. 그럼 한 삼백 칼로리네. 그러면은 요건 백사십오 칼로리니까 퉁치면 전혀 죄책감도 없다. 하여간에 삼 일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